차량 금액 제외하고 이 세팅된 금액을 저희가 육백육십만 원에 부가세 포함으로 맞췄습니다.
그렇죠? 와. 안녕하세요, 이사님.
아, 예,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예, 예.
모터홈 코리아를 방문했어요, 이사님.
예, 그렇습니다. 예, 예, 예.
네, 근데 아, 이번에 정말 기쁜 소식이 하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카니발을 런칭을 했습니다.
아, 그 소식이었군요.
예, 예, 그렇습니다.
네.
<laughs> 카니발 이제 리무진, 로우 리무진하고 하이 리무진 두 종류가 있는데 오늘은 먼저 로우 리무진 먼저 좀 소개를 시켜드리려고요.
<laughs> 네.
그 안에 뭐 의전도 놓고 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일단 이제 실속형, 예, 가장 실속형, 필요한 것만 딱, 예, 하는 게 이제 저희 로우 리무진의 장점입니다.
그렇지. 맞아요. 필요한 것만. 그래서 로우 리무진 타시다가 아, 조금 더 나는 공간이 더 필요해라고 하시는 분들은 하이 리무진으로 가시는 거잖아요.
하이, 그렇죠, 그렇죠.
자, 오늘 소개해 주실 모델, 모델명이 또 있잖아요.
저희가 이제 브랜드 이름이 오케이 리무진입니다.
아, 네.
그래서 이 구인승 모델 로우 버전은 오케이 나인, 예, 예, 리무진은 오케이.
오케이 나인. 어우, 이름 좋네요. 오케이. <laughs> 오케이. 오케이 나인.
<laughs> 구인승 유지하시면서 다들 아시겠지만 사업자 있으면 부가세 환급도 가질 수 있는 여섯 명만 승차하시면 예, 버스 전용 차선을 타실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네. 그렇죠.
예.
구인승을 출고해서 우리는 탈거를 하지 않았습니다. sinking 시트를.
그렇죠. 예, 예.
그대로 살려두면서 네, 구인승을 유지했다는 거잖아요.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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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인승 유지해서 그 안에 이제 어떤 기반을 좀 편하게끔 이렇게 설계를 해놓은 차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음, 가장 중요한 건 가격.
런칭 프로모션으로 좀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차량 금액 제외하고 이 세팅된 금액을 저희가 육백육십만 원에 부가세 포함으로 맞췄습니다.
그렇죠? 와,
부가세 환급 받으면 육백만 원이잖아요. 이제 차값은 별도지만은 그래서 육백만 원을 가지고 이 시스템을 세팅을 하고 다니시면 아무래도 그냥 타고 다니시는 것보다 뭐 침대도 되고 이열 회전도 되고 편하게 이제 사용하실 수 있으니까 아, 진짜 좋은 기회가 아닐까 싶어요.
맞아요. 그렇죠. 음, 그렇죠.
저희 그 런칭 기념으로 해서 예, 십이월 말까지.
십이월 말까지죠? 네.
예.
육백육십이었는데 와서 보니까 내용이 개판이더라. 아무것도 없더라.
뭐, 네, 근데 아시겠지만 요즘에 이제 침대 시트 하나만 넣어도 한 사백만 원, 사백 몇십만 원씩 하잖아요.
구성을 좀 살짝 얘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맞아요. 사백오십. 음.
근데 저희가 침대 시트만 넣어드리는 게 아니기 때문에 전체적인 구성을 보면 저희가 원래 정가로 한 팔백오십에서 구백 원 받아야 되는 제품이에요.
네. 아하.
이열 회전 시트, 그 이열 회전 시트 안에 그 특수 브라켓이 들어가서 일 열하고 이 열 사이의 공간을 조금 더 확보하고, 그리고 뒤로 넘겼을 때 luggage에 간섭 안 받는 그런 특수 브라켓, 그러니까 회전까지 되는 삼 열의 고급형 침대 시트, 뭐 열선, 암마, 통풍, 무중력, 예, 그리고 메모리까지 다 들어가 있는 풀 구성의 이제 고급 시트가 들어가고요.
그렇죠. 음흠. 네. 네. 까지. 네. 네.
그리고 바닥, 대리석 바닥, 웰컴 라이트, 그리고 이제 도, 그게 이제 도어 스커프죠.
네. 그렇죠?
이제 그렇게 세팅된 금액입니다. taupe 색상을 뽑으시면 침대 시트 taupe에 맞춰드리고, 코튼 베이지 색상을 뽑으시면 침대 시트 코튼 베이지로 맞춰드려요.
네. 아. 네네네네.
다만 어, 조금 개성 있으신 분들이 나는 뭐 밝은색, 하얀색으로 하고 싶다, 블랙으로 하고 싶다 이러신 분들은 일 열, 이 열 커버링을 같이 하시는 게 이제 깔맞춤이 되겠죠. 이제 그거는 좀 옵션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렇죠.
예, 예.
아, 네. 프레스티지 무옵션으로 할 경우에는 가격이 엄청 싸지겠네요.
무옵션 기준은 프레스티지, 예를 들어서 가솔린, 그러면 대략 차량 가격이 한 삼천사백에서 삼천오백 그 정도로 보이거든요.
네. 네네.
그러면은 거기에 육백육십 더하면은 사천 초반이죠. 예, 예, 예.
그렇죠. 네. 차를 가져오셔도 되고요.
그렇죠. 예.
그리고 신차라도 네, 여기다 주문하시면 돼요.
네, 그리고 저희가 이제 즉시 출고할 수 있는 모델들이 있고요.
네.
특히 이제 하이브리드 같은 모델들이나 이런 것들도 저희가 차량을 구비해 놨기 때문에, 예, 또 빠른 출고 원하시는 분들은 바로바로 또 진행이 가능합니다.
아, 네, 네. 오늘 이제 소개해드리는 이 모델 보시고 나는 빠른 출고 필요해라고 하면 이거 구매도 가능하죠.
네, 즉시 출고됩니다. 트림은 노블레스, 하이브리드 옵션이 드라이브와이즈, 모니터링 팩, 에이치유디 빌트인 캠 스타일 이렇게 들어가 있는 모델입니다.
노블레스. 아, 그러니까 오케이 나인 입에 딱 붙네요.
가장 많이 하고 선호하는 모델입니다.
<laughs> 오케이 나인 모델 구성은 어떻게 되고 어느 때 쓰면 정말 편한지 요거 같이 소개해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laughs> 네, 문을 열면 웰컴 스텝이 제일 먼저 눈에 들어오실 거예요. 예, 이제 문 열면 밤에 이제 어둡잖아요.
네.
그래서 불, 불 이렇게 켜가지고 좀 이렇게 편-, 사용하기 편하게끔, 그래서 웰컴 스텝 들어가고, 그 회전하실 때 이렇게 살짝 돌리시면 이제 가볍게 이제 회전이 되시거든요. 이 상태에서 등받이를 쭉 내렸을 때 이 luggage에 닿지가 않아서 이제 좀 더 더 많이 눕혀서 주행하실 때 좀 편하게 다닐 수 있는, 원래 순정은 여기서 끝나거든요.
음.
이제 그렇게 설계된 브라켓이, 어, 지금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다시 회전하실 때는 살짝 네 발 당겨서서 탁 돌리시면 돼요.
아, 진짜 부드럽게 돌아가네요.
네, 그렇죠. 네, 대리석 바닥에 들어가 있는데 이건 저희가, 어, 좀 심플하게 화이트 색상을 넣어봤어요. 네, 좀 밝은 느낌이 나면서 이 밝은 색상이 약간 좀 공간성을 좀 높여주는 그런 그 색상이거든요. 이제 밝은 색도 있고 이제 어두운 색도 있고, 그러니까 요트의 어떤 그 모양도 넣을 수가 있고, 그건 이제 고객님들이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이 커버링 같은 경우에는 이제 순정, 원래 순정보다는 조금 더 두툼해요. 화이트 색상인데 침대 시트하고 이 열하고 일 열을 다 저희가 이제 화이트로 맞춘 겁니다. 이게 좀 밝게 쓰시려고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색상을 선택하셔도 된다는 거죠.
요 감싸기 작업은 옵션이죠.
옵션입니다.
네, 요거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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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네. 아, 근데 우리가 이 열 시트에 안 앉아봤잖아요.
그렇죠. 예.
그러니까 이제 이 기능만 설명해 드리려고 그랬는데 제대로 한번 돌려놓고 우리가 한번 같이 앉, 같이 한번 앉아보죠.
네. 그렇죠.
네, 그리고 이쪽도 부드럽게 이렇게 싹. 아주 이 조작감도 좋습니다. 여기, 여기 또 앉으면은 감싸기 작업해야 돼.
예.
<laughs> 그러니까 이게 순정 시트하고 또 달라서.
<laughs> 약간 틀려요. 뭐 순정도 괜찮은데 아무래도 폼이 좀 더 두껍다 보니까 좀 편안하죠.
아, 되게 편하네. 네, 진짜 편안합니다.
예. 그리고 이제 공간도 이렇게 보시면 좀 넓고, 예.
아, 최고예요, 진짜.
그 뒤로 지금 최대한 빼놓은 건데, 어, 좀 이게 이제 아까도 설명드렸지만 칠 센티미터 정도가 뒤로 더 갔기 때문에 순정보다 그래서 좀 더 넓은 공간을 보실 수가 있어요.
네. 네. 그렇죠.
일단 여기 티비를 보시면 이게 신형이거든요. 예, 전동으로 이렇게 쭉 내려오는데 이십일 점 오 인치, 예, 최신형이고요.
어, 네, 네. 아, 네.
전동으로 이렇게 내려오는 티비를 보면 뒤쪽에 이제 쇼바라든지 이런 것들이 좀 보이는데 얘는 이제 그런 게 없어요.
음, 아, 네.
깔끔합니다. 예, 예. 그래서 이렇게 뭐 주행하시면서 티비도 보실 수 있고, 이제 옵션으로 이런 것들은 좀 그 원하시는 분들은 좀 하시면 되고요.
네. 음, 러기지에 걸리지 않는 시트이기 때문에 이렇게 해놓고 다시 한번 제가 이건 해볼게요.
예, 그렇죠. 예. 예.
딱. 이러면 진짜 뭐 운-, 운전용 시트 필요 없어요.
<laughs>
이렇게 틀어놓고 이렇게 보고 가도 진짜 편안하네요.
예, 편안하죠.
이렇게 이 열 타고 가다가 여러분 이제 티비 감상할 경우에 이렇게 편하게 보고 가다가 좀 피곤할 수 있잖아요.
예, 예. 예. 그렇죠, 그렇죠. 예.
어떻게 하면 됩니까?
뒤로 제끼시면 됩니다.
<laughs> 이게 좋은 게 이게 순정 시트면 뒤로 제낄 수가 없잖아요.
<laughs> 예, 예. 예. 그죠. 이 정도까지 안 내려가죠. 예, 예, 예.
그러니까 아까 말씀해 주셨던 것처럼 이 luggage 쪽에 안 닿기 때문에 그렇게 설계를 했기 때문에 이렇게 쫙 해서 이렇게 눕게 되면 아, 누워서 이렇게 다리도 딱 꼬면서 이렇게 딱 볼 수 있고, 예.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예. 그렇죠. 우리 뭐 티비도 보고 졸리시면 이렇게 해서 좀 주무시고 가시고.
네, 보다가 졸리면 그냥 자면 되고요.
예, 예. 일 열하고 이 열이 공간이 생각보다 그렇게 막 불편한 정도가 아니고 좀 넓어요.
음,
키가 크신 분들이 예를 들어서 이제 주행할 수 있는 자세를 만들잖아요.
음, 그렇죠.
뭐 거리라든지 그런 거 어느 정도 해놔도 어, 뒤쪽하고 간섭은 별로 없습니다.
음,
어, 일 열 좌석을 뒤로 다 뺐을 때도 이만치가 남죠.
그렇죠. 그럼 저도 한번 보여드리기 위해서 우리는 뭐 진짜로 해야죠.
예, 그렇죠.
<laughs>
<laughs>
네, 더 이상 안 갑니다, 여러분.
예.
자, 저도 한번 앉아볼게요. 저도 앉았는데, 네, 이 무릎 공간 한 개 반 정도는 여유가 있습니다. 주먹으로.
네.
네, 이게 순정에서는 이런 공간감을 못 느끼잖아요.
어, 순정은 이게 되면 여기 붙어요. 키 크신 분들 앉으면 거의 여기 공간이 별로 없습니다.
아, 네.
예.
이열 시트가 약간 구조가 바뀌었기 때문에. 네.
예, 그렇죠. 예, 칠 센티미터 정도 뒤로 더 간 겁니다.
네.
예.
그러니까 사실 육백육십에 지금 이제 보시는 것들이 다 기본으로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예, 그렇습니다. 진짜 딱 필요한 것들만, 예, 이제 회전만 넣는다는 것도 조금 아닌 것 같고, 예, 좀 공간성을 좀 더 확보해 보자.
그러니까. 음,
그래서 이제 그 전부터 이제 해갖고 설계된 브라켓입니다. 예, 예.
맞습니다. 네, 그래서 이 열은 정말 쾌적하게 우리가 사용할 수 있다.
예.
회전해서 아까 이렇게 이 문 밖으로 보고 앉을 수도 있잖아요.
그렇죠.
네.
살짝 이렇게 돌려서 지금 제가 이제 회전을 이제 반만 돌려놓은 건데, 이 상태에서 제가 멍 때리는 거 좋아하잖아요.
네. 네, 그렇죠.
예, 이렇게 앉아갖고 그냥 바깥 풍경 보면서 여기 앞에 뭐 바닷가나 계곡이나 이런 데 앉아갖고 그냥 멍 때리시면 됩니다. 이렇게. 네, 지금 이렇게 이제 마주보고 앉는 모드. 그래서 이제 예를 들어서 뭐 이런 데 테이블 같은 거 하나 놓고 있으시면 한 네 명 정도가 이제 간단하게 피크닉 할 수 있는 그런 이제 공간이 나오는 거죠.
네. 만약에 이 감싸기를 안 하면 순정 시트예요. 일 열, 이 열은.
그렇죠.
네.
예. 똑같이 회전 기능하고 이런 건 다 들어가는데, 이제 색상만 이제 순정 색상에, 순정 색상에 이제 삼 열 침대 시트가 들어가는 거죠.
맞아요. 그렇죠.
예, 예.
맞아요. 근데 이 삼 열 시트가 기본으로 들어가서 정말 좋아. 아까 이제 이사님 말씀해 주시긴 했는데 이것만 장착하더라도 한 삼백오십에서 사백.
요즘은 이제 요 시트만 하면 한 사백이십만 원 정도 고급형, 네, 언더 서포트 있고 열선 통풍, 안마, 무중력, 메모리까지, 네, 다 들어가 있는 겁니다.
음, 네. 아, 모든 기능이 다 들어가 있네요. 아,
심지어 이제 앞뒤로 움직이는 기능도 전동입니다.
그러니까 육백육십이면 엄청나게 좋은 금액이고 정말 큰 찬스죠.
그렇죠. 예. 예. 예.
자, 삼 열 시트가 있음으로 인해서 이 로우 리무진의 가치가 엄청 올라간다는 거죠.
그렇죠. 이제 이게 지금 저희가 뒤로 최대한 확장을 해 놓은 건데, 뒤에 이제 또 의자 하나가 나오잖아요.
네.
일 열부터 해갖고 여섯 명까지 앉을 수 있는데, 이렇게 해서 그 이상을 앉으셔야 된다면 이 시트를 조금 앞으로 옮겨서 이 sinking 시트를 꺼내 갖고 하시면 됩니다.
음, 음.
기본적으로 다 전동이에요. 등받이 뭐 움직이는 거, 그러니까 레일도 전동으로, 그리고 이제 언더 서포트 요것도 그 전동으로 되어 있고, 무중력 모드가 또 있습니다.
어, 네. 네네.
이제 무중력 모드 이렇게 해서,
아, 지금 메모리에서 한 번에 움직이는 거네요.
예, 예, 그렇죠. 이제 무중력 모드도 있고, 제가 이제 그 침대를 메모리 기능을 해놨거든요. 이제 침대를 만드셔서 이제 세팅을 해놓으면 이제 원터치로 한 번만 누르면 침대로 변환이 됩니다.
음. 아, 지금 이게 메모리에서 이제 침대로 변환되는 건가요?
예, 예, 예.
네네.
이제 지금 이제 언더 서포트하고 등받이하고 이제 같이 움직이죠.
그렇죠.
예, 예.
아, 좋습니다. 근데 이 시트가 진짜 두툼해서요.
예, 이게 이제, 이제 이게 장단점들이 있어요.
굉장히 좋네요.
이건 이제 거의 이제 풀 플랫이 되잖아요. 예, 심지어 풀 플랫이 되는데 사실은 이거보다 더 풀 플랫하게 딱 민자로 만들 수도 있어요.
네네네. 음.
단점은 그렇게 하면 사람이 앉아서 다닐 때 엉덩이 아파요.
아, 그래요?
예, 그래서 이제 저희는 두 가지를 약간 좀 혼용을 해서 이 시트의 쿠션감도 더 주고, 그 이제 그렇게 해서 좀 설계가 됩니다.
어. 저 헤드레스트 연장 가능하죠?
아, 그렇죠.
네.
여기 지금 기본적으로 추가로 이제 드리는 요 베개 같은 게 하나 있는데, 헤드레스트 연장하셔가지고 껴서 <laughs> 쓰시면 돼요.
네.
이 안에다가.
이렇게 해서 쓰시면 사실은 저게 없어도 머리만 받쳐도 불, 불편하진 않거든요.
음.
근데 혹시라도 이제 필요하신 분은 이제 요거 기본 구성으로 드리니까 저 껴서 쓰시면 됩니다.
아, 그쵸.
거진 이 헤드레스트 연장까지 하면 천팔백 정도 나옵니다.
아, 천팔백?
예.
너비는
예. 너비는 지금 천삼백 정도.
천삼백 정도.
예. 길이는 중요하지 않은 게 또 이 침대 시트하고 얘랑 붙어요.
네.
이제 붙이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는데 이 의자가 와도 되고요.
이렇게 와도 되고.
예, 예. 이게 이제 지금 최대한 저희가 뒤로 빼놔서 그런데 그냥 전동으로 붙이면 돼요.
네. 네, 옵니다. 전동으로 지금 쭉 해서.
예, 예, 예. 그래가지고 쭉 해갖고 이렇게 붙이시면 돼요.
네. 딱 됐네요.
이 지금 길이가 거의 이 미터가 넘어가거든요.
이 점 이 정도 나오겠어요.
예, 그래서 예, 길이는 부족하지는 않으실 거예요.
이천이백.
<laughs> 예, 네.
네. 이번에 무중력 시트 자세로 한번 이사님 한번 만들어 주시죠.
예. 원터치를 해갖고 얘가 지금 이제 그 우리 다시 주행 모드로 이렇게 돌아옵니다.
그렇죠.
뭐 제가 누르고 있는 것도 아니고 한번 눌러 놓으면 이렇게 되고, 무중력 모드는 이제 그 지금 좀 더 편안하게 저를 눕히는 거예요.
맞아요. 그렇죠.
예. 제가 몸이 뒤로 가는 거죠.
음. 몸이 들리죠?
네.
공중으로.
예.
네.
무중력 모드까지 되고, 열선, 통풍, 안마, 메모리, 무중력, 예, 되는 시트입니다.
까지 되는 그런 시트입니다.
예, 하나로 끝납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아, 시트가 진짜 효자 종목이에요.
<laughs> 예.
네. 이 변환 시트 또 엄청 큰 장점이 또 하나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짐 싣고 뭐하고 할 때 앞에서 안 누르셔도 되고 여기서 해도 되는데,
그쪽에 그 오른쪽이 전동 슬라이딩이죠.
예, 뒤로 앞으로 움직이는 이제 그 슬라이딩이고, 특이한 거는 앞수구리가 돼요.
앞뒤로. 어, 네.
레바가 있는데 레바를 당겨서 하시면 이렇게 앞으로 탁 당겨집니다.
오, 네, 네.
짐을 많이 싣는다거나 그러면 이제 이 단으로 적재하실 수도 있고 여러 가지로 응용할 수가 있는 그런 시트라고 보시면 됩니다.
저는 이 자세가 좋더라고요.
아, 이 앞폴딩을 해놨잖아요. 지금 <laughs> 테이블이 시트를 이제 빼야 되겠죠?
이 테이블이 됐어.
자, 그러면
네. 아이들 있을 경우엔 아이들은 저희 뒤쪽에 가서 이렇게 앉아도 되겠네요.
예, 그렇죠. 이제 아무래도, 아무래도 성인이 앞쪽에 앉으시는 게 낫고 애들이 여기 앉아서 좋지 않습니까?
엄마 아빠 여기 앉고. 그러니까. 아우, 아니 이건 진짜 너무너무 좋은데요?
<laughs>
아니 애견 있으면 애견도 이쪽에 딱 저쪽에 딱 두면 되게 안정적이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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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네. 야, 이거 이 기능은 진짜 너무너무 멋있네요.
가격도 좋죠, 이게. 예, 이런 것들을 다 활용할 수 있는.
육백육십이면. 뒤에서 슬라이딩 바가 있어서 눌러서 뭐 밀었다가 당겼다가 이 불편하거든요.
예,
근데 이 등판에 다 물리 버튼이 있으니까 앉아서 여기서 다 조정이 가능하니까.
예. 그렇죠. 이게 이제 쓰실 때 이제 이 헤드레스트를 이렇게 빼놓으시면 돼요. 지금 이제 일부러 제가 안 뺀 건데 이게 이제 좀 불편하실 수도 있어요.
음.
이제 다리 기신 분들이 빼갖고 일렬에다 두시고 하면은 좀 더 넓은 공간으로 쓰실 수가 있어요.
네, 그렇죠, 그렇죠. 음, 그러겠네요. 저는 이것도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뒤쪽에 그냥 이렇게 앉아서도
아, 그렇죠.
이렇게 앉아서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예.
이것도 좋죠. 예, 이것도 좋고.
이렇게 그냥 자연 환경을 즐길 수 있는 이 모드들이 모두가 여러 가지 나온다는 거.
예. 그렇죠.
네.
그리고 이제 뭐 차박하시는 분들이 여기서 뭐 침대 쓰시지만 이제 뒤쪽에 이제 후방 텐트 같은 거 해놓고 또, 예, 그러면 또, 또 넓은 공간이 나오니까 그걸 이제 사용하시는 분들이 편하게 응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후방 텐트 같은 거. 아, 예술이죠, 그러면. 그러니까. 네. 자, 다 살펴봤습니다, 이사님.
예, 예, 예.
야, 육백육십에 이 정도 수준이면요.
예.
어, 이거 괜찮은데요?
그냥 한 게 아니라 그간의 준비 과정이 좀 길었어요. 예, 그 준비를 하면서 차량, 그리고 이제 저희 에이에스 문제라든지, 그리고 고객 그 콜센터 문-, 문제라든지 이런 것들을 다 준비를 해놓고 스타트를 하는 거거든요.
아, 아, 네.
예, 그냥 뭐 하나 개발해서 아 이거 팔아야지가 아니라 전략적으로 기업답게 좀 하고 싶어서, 예, 그런 과정을 다 거친 다음에 저희가 처음 선을 보이는 겁니다.
음, 맞아요. 아, 론칭을 해서 그런지는 몰라도 마진을 진짜 상당히 많은 부분을 포기하고 이번에 이제 알리려고 이렇게 프로모션 하시는 것 같아요.
네. 네. 그렇, 그렇습니다. 예, 예.
네.
지금이 이제 카니발 좀 구매를 원하시는 분들한테는 아주 좋은 기회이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우리 모터홈 코리아로 전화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예, 예.
네, 좋은 기회니까 네. 십이월 말까지 해서 네, 이 기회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그렇습니다. 예.
네, 일단 소개해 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 이사님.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네.